저희 기베스트는 상품 기획회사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어, 나인테일즈라고 하는 화장품 브랜드를 가지고, 어, 지금 현재 마케팅을 어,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주력하고 있는 제품은 어, 링클 전문 화장품입니다. 링클 전문 화장품이라고 하면 보편적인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그 기능성 화장품을 넘어서 즉각적으로 효과가 있으면서도 장기적으로도 개선 효과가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임상을 통해서 그 효능 효과가 확인된 화장품만을 만들고 그에 따른 마케팅을 전 세계적으로 어, 펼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기베스트의 나인테일즈 브랜드는 어, 국내뿐만 아니라 어, 해외에 에, 수출을 하면서 해외에서 큰 브랜드가 되고 싶은 게 저희들의 에, 목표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박람회라든지 해외 상담이라든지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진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처음에는 좀 많은 힘든 어려움이 있었죠. 진성 바이어라고 하는데, 진성 바이어 같은 경우는 좀처럼 찾기는 힘듭니다. 아, 하지만은 그 한 명의 진성 바이어를 찾기 위해서 열 번, 백 번의 저희들이 박람회 참가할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해왔었습니다. 화장품 박람회에 대부분 많이 참가를 했었는데, 화장품 박람회에서 처음으로 이제 프랑스 바이어, 즉 프랑스 홈쇼핑 바이어를 만났죠. 그러면서 그분이, 어, 저희가 직접 그 시연을 그 자리에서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스에 많은 분들이 모이시는데 즉각적으로 주름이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만에 펴지니까요. 이걸 눈으로 보시고, 아, 그러면은 홈쇼핑에도 해, 어, 그렇죠. 프랑스 홈쇼핑에도 맞겠다라고, 아, 그분이 한 1시간 정도 지켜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상담을 요청했고, 전격적으로 육 개월 만에 어, 프랑스에서 홈쇼핑 방송을 하게 됩니다.
De cette formule absolument incroyable, le Wrinkle Power.
근데 첫 스타트가 참 좋았습니다.
Vous avez forcément entendu parler, j'en suis sûre, euh, dans les magazines euh, féminins, dans les rubriques beauté, la beauté coréenne.
음, 첫 방송하자마자 그냥 매진을 쳤거든요. 그러면서 수십여 차례의 그, 어, 해당하는 시간의 매진들을 기록하면서, 어, 베스트셀러라고 선정을 받았어요.
Et c'est vrai qu'aujourd'hui, on en parle. La même problématique, le contour des yeux, les petites poches ici, les petites rides, les petites ridules, dix ans.
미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에서, 특히 그 힘들다라고 하는 프랑스 홈쇼핑에서 베스트셀러 선정받는 거는 아마 저희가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Cathy, bonjour. Bonjour Valérie. Euh, comment est-ce que on va perdre autant d'années en quatre-vingt-dix secondes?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저희가 자부심을 갖고 있고, 그만큼 비주얼적으로, 즉 즉각적으로 주름이 개선되, 펴지면서 장기적으로 개선되는 그 제품 자체가 갖고 있는 시장성을 프랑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Vous allez euh, assister. Regardez Anne. Déjà, c'est lisse. Il n'y a plus aucune trace de petite ridule sur le contour de la bouche. Regardez ça. Vous voyez rien. Et là, c'est la même chose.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중국, 미국, 일본 이런 미의 강국들에게 계속해서 박람회 나가면서 바이어들하고 상담을 했었다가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일본과도 컨택이 됐었고요. 일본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 그쪽에서 컨택이 왔었습니다. 저희 이제 방송이라든지 박람회에서, 어, 저기 저희 명함을 가져가고 난 뒤에 저희가 메일을 보냈었는데, 그 메일을 통해서 제품을 확인하고 연락이 왔었어요. 어, 코트라를 통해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코트라가 큰 역할을 해줬었는데, 어, 어쨌든 일본에 한 일 년 걸렸습니다. 런칭하는데 일본은 확실하게 좀 느리게, 에, 스테디하게 가는 그런 비즈니스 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미팅을 시작을 해서 올해 삼월에 최초로 샵 채널이라고 하는 일본 홈쇼핑, 라이브 홈쇼핑 채널에 이제 런칭을 했는데, 그것 또한 즉각적으로 리프팅되는, 어, 나인테일즈 리프팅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이 삼십팔 분 만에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어, 되게 그때 프랑스 홈쇼핑에서의 매진 기록도 정말 기분이 좋았지만 일본에서의 매진 기록은 또 다른 의미를 저희에게 주더라고요. 일본 시장에 진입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근데 일본에서 스타트에 그 매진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어, 정말 좋은 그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지금 힘을 얻을 수 있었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재방송을 했었는데 재방송 역시 계속해서 그 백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달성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고, 어, 사월, 어, 칠월 달이죠. 칠월 달, 어, 칠월 중순경에 에, 라이브 홈쇼핑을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또한, 어, 사십팔, 사십 분 만에 매진을 기록하고 바로 그 다음 날인가, 어, 재방송을 했는데 사백 퍼센트의, 에, 그 효율을 기록하는, 아마 샵 채널 관계자가 정확하게 저희들한테 전달하기로는, 어, 극히 이례적인 일이면서 이런 경우를 자기는 보지 못했다라고, 어, 샵 채널 엠디가 저희한테 전달을 해왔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계속해서 그 각 나라 이제 미의 강국들을 지금 저희들이 공략을 하고 다음 달에는 이제 미국에 저희들이 진출을 하게 되는데, 이런 강국들에게 저희의 나인테일즈라고 하는 브랜드, 나인테일즈가 갖고 있는 주름 wrinkle care 전문 브랜드죠. 저희가 wrinkle care 전문 제품들을 전 세계에 알리면서 한국의 K-뷰티죠. K-뷰티의 위상을 세우고 싶은 게 저희들의 아주 소박하지만 창대한 꿈입니다. 저희 나인테일즈 제품은, 어, 비주얼 화장품이기도 합니다. 어, wrinkle 전문 화장품이자 비주얼 화장품, 즉 즉각적으로 그 효과를 혹은 아주 단기적으로 그 효과를 안전하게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을 저희가 지향하고 있고 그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고객들의 주름 관리는 저희가 나인테일즈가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게 저희 큰 꿈이기도 하고요. 어, 저희 나인테일즈 제품은 어차피 기반은 국내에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화장품 시장에서 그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에서, 어, 홈쇼핑 채널이라든지 온라인 채널들, 그 다음에 live commerce 혹은 인스타그램에서 저희들은 굉장히 큰, 어, 반응을 해주셔서 저희들은 고맙게 지금 현-, 어, 성장해 가고 있는 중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저희의 경쟁 상대는 국내에 있는 타 화장품 회사가 아닙니다.
타 링클 제품이 아닙니다. 저희의 경쟁 상대는 세계입니다. 어, 단순히 한 나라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나인테일즈 링클 전문 제품들이 전 세계 각각의 나라에서 그 브랜드의 힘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대한민국의 제품 혹은 나인테일즈의 제품은 정말 효과가 있으며 빠르고 안전한 주름 관리를 해준다라고 하는 그런, 어, 보편적인 가치를 저희가 이제 만들어가고 싶은 겁니다. 보편적인 가치라고 하는 거는 일반인들에게 모두가 다 이해되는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나인테일즈 화장품 하면은 주름에 있어서의 탁월한 효과, 즉각적인 효과, 장기적인 효과, 그리고 어쩌면 조금 지금 현재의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여성들에게 가장 행복한 가치를 부여해주는 그런 화장품 브랜드가 되고 싶은 겁니다. 그 브랜드가 됐을 때 저희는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어, 뷰티 시장에서, 특히 K-뷰티 시장에서 가장 우뚝 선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국 화장품 회사의 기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타, 타사의 제품들을 보통 약간 카피하거나 혹은 비슷하게 만들어낼 때 보통 통상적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은 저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한국 화장품의 기술이 뛰어나서입니다. 연구소라든지 각 공장이라든지 거의 탑 수준을 유지하고 전 세계에서 탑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도 카피가 가능하냐? 안 됩니다. 카피가 불가능한 이유는 이 제품의 그 갖고 있는 특수한 민감성이라든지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많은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즉각적인 제품, 나인테일즈 제품을, 어, 저희가 개발을 하면서, 어, 샘플 숫자가 구백십 회가 넘습니다. 즉 하루에 한 번만 하더라도 삼 년이 넘는 거죠. 하루에 한 번씩 샘플을 만들어내더라도 저희가 칠 년에 넘게 샘플을 만들어냈었고, 이 과정을 오롯이 저희의 연구진과 저희 팀 혹은 저희 직원들이 전부 다가 제 얼굴에 직접 테스트를 하면서 만들어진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카피가 불가능하거든요. 이러한 제품의 장점 때문에 저희가 이제 국가로부터 벤처 인증을 받았고, 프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어, 프론티어 벤처까지 인증을 받았습니다. 즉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한 확실한, 음, 그 근거를 그 정부에서도 인정을 해준 겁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또한 그 브랜드 K 선정된 제품이거든요. 브랜드 K 선정 제품이라고 하는 거는 정부가 인정하는 대표, 정부 대표 브랜드라고 인정하는 제품에 대해서 브랜드 K를 선정하는데, 당당하게 정말 혹은 감사하게도 저희가 브랜드 K 인정을 받았고 프론티어 벤처까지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모든 기술력 혹은 저희가 끈질기게 연구하고 노력했던 그 결과로 인해서 지금도 연구를 계속해서 매일매일 샘플을 해, 만들어내고 연구를 해가고 있는 건데, 이 결과를 앞으로 이제 천 회, 이천 회 혹은 삼천 회 샘플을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러면서 가장 세계에서 독보적인 기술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우리 고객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의 이제 노력과 혹은 그 결과치에 대해서 어, 인정을 해주시고, 혹은 만약에 사용해 보신다면은 차별화된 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신하고 있습니다.